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math입니다. 자, 이제 여러가지 신소재 파트 들어갈 거예요. 자, 그래핀이 있고요. 자, 근데 이거 혹시 어, 학교에서 다뤄줄지 모르니, 자, 탄소죠. 탄소로 되어 있는, 자, 보세요. 탄소로 되어 있는 어, 녀석들 중에 어, 뭐가 있죠? 그래핀이 있죠. 음, 그래핀. 그 다음에 탄소 나노튜브, 탄소 나노튜브, 튜브가 있고, 튜브니까 여러분들 관의 형태가, 관의 형태를 띠고 있겠죠. 그쵸? 원통형 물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림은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 자, 풀러렌, 풀러렌, 오케이. 얘네들. 근데 이제 하나만 더 비교하기 위해서 다이아몬드, 어, 다이아몬드 이렇게 어, 비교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흑연, 어, 흑연, 여기 흑연도 이쪽에 포함됩니다. 흑연, 어, 흑연, 잠깐만 기다리세요. 흑연, 흑연까지도 갈게요. 근데 흑연도 여기다 포함을 시킬 건데, 얘네들을 왜 어, 포함을 시킬 거냐면 공통적 특징을 찾기 위해서 포함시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런데 신소재는 얘네 셋이 신소재다. 얘는 신소재 아닙니다. 얘는 저기예요. 뭐죠? 어, 그 귀중, 귀중품. 아, 뭐야, 그걸 뭐라고 그러지? 귀중, 귀중품을 우리 뭐라고? 아, 보석, 보석. 오케이. 어, 그다음에 흑연은 뭐 우리가 흔히 쓰는 거니까 이건 신소재 아닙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얘네들은 제외하는데 넣은 이유는 공통적 성질을 찾아보기 위해서 그래요. 아시겠죠? 자, 일단 얘네들의 첫째 공통점은 되게 중요합니다. 이제 첫째, 첫째 공통점. 자, 얘네들 네 개의 첫째 공통점은 뭐냐면 전기전도성이 있다. 자, 전기 전도성이 있다. 자, 이거는 무조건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 얘네들의 구조를 잘 보면 탄소라는 검은 알갱이에 가지수가 이렇게 세 개가 돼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오케이, 세 개가 돼 있는 걸 알 수 있어. 그럼 이걸 좀 크게 확대해 보면 세 개의 가지를 갖는다는 얘기는 얘 주변에 공유전자쌍이 세 쌍밖에 없다는 거야. 이렇게 세 쌍. 알겠습니까? 근데 탄소는 최외각 전자수가 지난번 영상에도 올려드렸지만 네 개잖아요. 네 개. 그러면 요 녀석하고 요 녀석하고 요 녀석만 공유결합에 참여했다는 거죠. 그럼 얘네들은 떨어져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럼 아, 이 떨어져 나온 전자가 자유전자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어, 자유전자 역할을 한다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딱 그림 봤을 때 요 중심에 결합이 딱 세 개 있으면 얘는 무조건 전기 전도성이 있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얘네들은 전부 다, 다 이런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전기 전도성을 가지고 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열 전달도, 아, 열 전달도 매우 잘합니다. 왜 그러냐면 전기 전도성이나 열 전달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다 누가 매개를 하느냐? 자유전자가 매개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유전자가 존재하면 전기전도성도 좋고 열전달도, 열전달도 좋다. 아시겠죠? 이 정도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강도가 매우 크다. 아, 근데 흑연은 아니에요. 이제부터 얘네 셋의 공통점. 강도, 단단한 정도가 크다. 이 정도는 좀 알고 가시면 됩니다. 왜? 다 거의 대부분 공유결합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 영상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공유결합은 결합력이 강하다. 말씀드렸죠. 그 전기적 인력보다 결합력이 강하다. 아시겠죠? 오케이. 됐죠? 아, 즉, 어, 이 녀석들의 이제 그 단점 같은 경우는, 이 녀석들의, 즉, 이 둘의 단점, 이 둘의 단점, 이 둘의 단점부터 먼저 갈게요. 이게 필기가 좀, 아, 좀 애매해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얘네 둘의 단점은, 어, 대량 생산이 어렵, 어려워요. 어, 대량 생산이 어렵습니다. 대량 생산이 어렵다. 왜 그러냐면 일일이 다 이렇게, 어, 탄소 원자 원자 하나마다 전부 다, 다 자유전자를 떼내야 되기 때문에, 어, 대량 생산이 어렵죠. 그러면 당연히 대량 생산이 어렵다는 얘기는 생산 비용 단가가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쵸? 그 다음에 제품의 수송하고 또 저장도 어렵다. 저장도 어렵다. 오케이. 이 정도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반도체가 아니죠. 그러니까 반도체의 성질을 어, 갖고 있지 않, 않다. 즉 반도체의 전처럼 전기적 성질을 변화시킬 수 없다. 변화시킬 수 없다. 오케이. 왜? 얘네들은 자유전자를 이미 갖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케이, 얘네들을 조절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용은 뭐 여러분들이 다들 한 번씩 보시고, 자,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거 강조하고 갈게요. 자, 이 녀석들은 전부 다 다 모든 원자들이 이러한 결합을 통해서 다 이런, 이런 결합을 통해서 다 이런 식으로 꾸려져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누구 하나 독립적으로 존재를 하지 못해요. 자, 잘 들으셔야 돼. 독립적 존재를 하지 못한다. 아시겠죠? 오케이. 그래서 scimath가 항상 강조했던 것처럼 독립적으로 존재할 수 없는 녀석들은 분자라고 부를 수가 없다. 아시겠죠? 오케이. 아, 잠깐만. 풀러렌은 아니야. 아, 미안. 죄송합니다. 풀러렌은 아니야. 비켜. 풀러렌은 아니야. 어, 풀러렌 아닙니다. 요 그래핀하고 탄소 나노튜브, 그 다음에 흑연까지 얘네들은 독립적으로 존재를 못해. 그래서 분자의 형태를 띠지 못해요. 근데 풀러렌은 공 모양으로 공 모양으로 독립적으로 존재가 가능해요. 오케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얘는 축구공 모양이죠. 축구공 모양. 어, 축구공 모양. 오케이. 그래서 씨 육십 개가, 씨 육십 개가 하나의 분자를 형성합니다. 그러니까 분자의 형태를 띠고 있는 녀석을 찾아달라 그러면 풀러렌을 찾아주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 녀석은 공 모양이기 때문에 그림은 여러분들 그 책에 나와 있는 거 보시면 되고, 제가 워낙에 그림 못 그리니까 어, 오각형하고 어, 육각형하고 어, 되어 있잖아요. 축구공 모양. 그럼 이 내부에 빈 공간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 내부에 빈 공간이 있어요. 어, 빈 공간이 있어서 이 빈 공간에 어, 이온이나 또는 금속 원자, 어, 자, 이온, 이온이나 또는 금속 원자, 원자, 그 다음에 뭐 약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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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이래? 어, 약품, 약, 약품들을 저장해서 운반하는 기능도 있어요. 운반, 운반 기능. 그래서 요거, 요 풀러렌은 따로 빼서 요러한 어, 연결성을 갖고 있다라는 거, 내용을 갖고 있다라는 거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자연, 자연을 모방한 신소재는 생체 모방, 즉 생명체의 행동이나 구조를 인간이 모방해서 새로운 기술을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 음, 과학적 원리를 적용시키지는 않겠습니다. <clears throat> 간단하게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라는 정도만 알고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도마뱀 붙이. 자, 도마뱀. 도마뱀은 도마뱀은 뭐를 이용하는 거죠? 미세섬모. 발바닥에 미세섬모. 그죠? 발바닥 미세섬모. 오케이. 지금 강조하는 것만 좀 기준 잡아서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벽에 잘 붙을 수 있다라는 거죠. 미세섬모를 이용해서. 그래서 개코 테이프 또는 의료용 패치, 수직의 벽, 벽으로 오르는 러버. 그 다음에 홍합. 홍합은 돌멩이에 잘 붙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는 접착 단백질. 접착 단백질을 스스로 합성할 수 있다. 오케이. 그래서 잘 붙어 있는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뭐예요? 수중공사용 접착제. 자, 거미줄. 거미줄은 매우 강도가 강해요. 그죠? 강도가 강철보다 강해. 근데 여러분들 이것도 헷갈리실 분이 있는데, 오, 뭐 내가 손으로 이렇게 긁어봤더니 거미줄 뭐 잘 뜯어지는데 무슨 이게 뭐 강도가 강하다고 난리야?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똑같은 두께라는 기준 조건을 만족시켰을 때의 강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그래서 강도는 강하다. 오케이. 똑같은, 똑같은 철, 그러니까 철도 똑같이 거미줄처럼 가늘게 만들어 놓고 비교를 해보면 거미줄이 훨씬 더 강도가 강하다라는 걸 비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 인공 힘줄이나 방탄복 이런 거. 그 다음에 연잎의 표면은 어, 연잎의 표면은 어, 나노 크기, 아, 어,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봉우리, 그 다음에 나노미터 크기의 돌기, 이런 것들이. 자, 보세요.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뭐요? 봉우리, 봉우리, 봉우리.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나노미터, 나노미터의 크기에 뭐가 있다? 아, 돌기, 그죠? 돌기, 돌기. 이런 것들이 다 있어서 물방울이 흘러내린다. 그래서 비에 젖지 않는 섬유. 그래서 뭐 물방울은 표면 장력이라는 걸 갖고 있기 때문에 표면을 최소화시키려고 웅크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 연잎의 표면처럼 어, 미세한 봉우리와 돌기가 많이 나 있으면 그 물방울이 갖고 있는 표면 장력이 어, 작용하는 효과를 더 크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물방울들이 자기네끼리 뭉쳐 있으려고 해. 그러니까 어, 스며들지는 못하겠죠. 그래서 또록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비에 젖지 않는 섬유에 이용한다. 자, 그 다음에 상어의 비늘. 상어의 비늘은 앞에 어, 돌기가 수많은 돌기, 턱, 턱 밑에, 자, 턱 밑에 있어요. 턱 밑에 돌기에 돌기가 아, 물과의 저항력을 줄여주죠. 그래서 전신 수영복에 사용된다는 거. 도꼬마리 열매. 도꼬마리. 도꼬마리 열매는 뭐예요? 갈고리 구조를 갖고 있죠. 어, 그래서 갈고리 구조를 갖고 있고, 이 구조에 의해서 사람의 옷이나 동물의 털에 잘 달라붙어서 씨앗을 어, 전파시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벨크로 테이프. 오케이. 이 정도로만 여기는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신소재 파트 끝났네요. 자, 오늘 영상은 드디어 이제 이 영상을 끝으로 일 단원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 단원은 마무리가 됐어요. 음, 그러면 내일 제가 우리 딸 어, 학교를 데려다 줘야 되기 때문에 오늘 강의는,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math였습니다. 감사합니다.